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영국의 마지막 석탄 화력 발전소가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영국은 이로써 지 세븐 국가 중 석탄 발전을 포기한 첫 번째 나라가 됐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세계 최초로 석탄 화력 발전소를 건설한 영국의 이러한 결정은 국제적으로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영국은 과거 석탄 발전을 통해 런던의 거리를 환하게 밝히고 산업혁명을 주도하며 세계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이제 영국은 백사십이 년간 이어온 석탄 발전을 과거의 유산으로 남기고 새로운 에너지 시대를 선도하려 합니다. 불안정한 국제정세 속에 고조되는 에너지 안보 위협에도 영국이 과감하게 석탄 발전을 포기한 배경은 명확합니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재생에너지 중심으로의 전환에서 강력한 이니셔티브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로 넷제로는 거스를 수 없는 범세계적 트렌드가 된 상황에서 탈탄소와 친환경에 대한 시민들의 지지와 요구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눈부신 기술의 발전으로 풍력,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의 발전 단가가 크게 하락해 영국 정부 입장에서도 더 이상 석탄 발전을 고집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작년 기준 영국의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은 전체 대비 약 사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천십 년 칠 퍼센트 수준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매우 빠른 속도의 성장입니다. 이는 상당 부분 정부 주도의 강력한 정책 추진에 기인합니다. 영국 정부는 신재생에너지 확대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책의 핵심은 해상풍력, 원자력, 수소 등 청정에너지 분야의 발량 확대에 있습니다. 영국은 원자력을 넷제로의 중요한 에너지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의 원자력 산업은 육 점 오 기가와트의 발전 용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영국 정부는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최대 이십사 기가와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기존 원자로의 수명 연장, 신규 대형 원자로 건설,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저탄소 수소 생산 용량 확대, 탄소 포집 및 저장 지원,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대 등을 위한 지속적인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영국은 십사 년 만에 정권 교체로 노동당이 집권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지만 새 정부 역시 청정에너지 생산 확대, 에너지 자립 등 그간 보수당이 취해온 에너지 정책을 지속 유지할 전망입니다. 영국에서 넷제로는 이미 정치 성향과 무관하게 정부가 추구해야 하는 시대적 소명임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